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PC를 사용하시면 반드시 신경 써야 하는 저장소 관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알아두시면 PC를 사용하시는 한 평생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간단하게 내 저장소를 확인하는 방법이죠. 하단 작업 표시줄에서 파일 탐색기 실행합니다. 그 다음 좌측에서 아래로 내려가시다 보면 내 PC라고 있습니다. 이 내 PC를 눌러주시게 되면 내 PC에 설치되어 있는 저장소가 전부 나오게 되죠. 여기 보시면 C 드라이브가 있죠. 이 C 드라이브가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드라이브가 되겠죠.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윈도우 11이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겠습니다. 자, 여기 드라이브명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C 드라이브의 전체 공간이 나오게 되죠. 476기가라고 나오고요. 그 중에서 200기가를 사용할 수 있다고 나오게 됩니다. 가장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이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원하는 드라이브에 마우스 우측 버튼 클릭합니다. 그 다음 속성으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지금 선택한 드라이브의 속성 창이 나오게 되죠. 파일 시스템이라고 해서 어떤 방식으로 포맷되어 있는지 나오게 되죠. NTFS로 포맷되어 있다고 나오고요. 지금 사용 중인 공간이 275기가가 사용되고 있고 여유 공간이 200기가라고 나옵니다. 아래쪽에는 그래프로 보이게 되죠. 좀 더 쉽게 알아볼 수가 있죠. 회색 부분이 남아있는 공간이 되고요. 파란색 부분이 사용하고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 저장 공간의 전체 용량 중에 70% 정도만 이용을 하시고 나머지 30% 정도는 비워두는 게 컴퓨터 성능에 많은 영향을 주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상단 탭에 보시면 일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옆에 있는 도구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드라이브에 파일 시스템 오류가 있는지 검사한다고 하죠. 자, 검사를 하게 되면 오류가 있는 부분을 고쳐주게 됩니다. 자주 에러가 난다든지 다운이 된다든지 할 경우에는 이렇게 검사를 한 번씩 해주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검사를 하시면 이 드라이브에 오류가 있는지 검사를 하게 되죠. 시간도 얼마 걸리지 않으니까 한 번씩 검사를 해주도록 하세요. 지금 이렇게 오류가 발견되어 있지 않다고 나와야 되겠죠. 만약에 오류가 있다고 하면 바로 수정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수정 메뉴가 같이 나와요. 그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드라이브 최적화 및 조각 모음이죠. 자, 일단 최적화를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드라이브 최적화 창이 열리게 되고요. 지금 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드라이브가 다 나오게 되죠. USB 드라이브도 보이고요. OS가 설치되어 있는 C 드라이브와 저장 공간으로 쓰는 D 드라이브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윈도우 마크가 있는 부분이 OS, 즉 윈도우 11이 설치되어 있는 드라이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디어 유형을 보시면 SSD라고 되어 있죠. 자, 이 SSD는 조각 모음을 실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로 되어 있는 게 조각 모음을 실행해야 되는 드라이브가 되겠습니다. 자, 요즘은 SSD M.2 방식을 C 드라이브, 즉 OS를 설치하는 드라이브로 많이 이용을 하죠. 그러면 속도가 일반 하드디스크에 비해서 많이는 대여섯 배까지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되도록이면 이렇게 SSD로 이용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 SSD일 경우에는 이렇게 우측에 보시면 조각남 이런 말이 나오지 않죠. 이 SSD는 일반 하드디스크처럼 플래터 방식으로 돌아가면서 데이터를 저장하는 게 아니고 전기 신호를 저장하는 거기 때문에 조각 모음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대신 최적화는 가끔 해주시는 게 좋겠죠. 최적화도 너무 자주 해주는 건 하드디스크나 드라이브 수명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필요할 때만 이용을 하셔야 되겠죠. 자, 아래 보면 고급 보기라고 있죠. 이걸 눌러주시면 SSD라고 나오고요. 최적화가 필요하다고 하죠. 자, 그 다음에 이 볼륨은 최적화 사용할 수 없다고 나오죠. 이건 뭘까요? 자, 이거는 USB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거는 최적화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선택하고 최적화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최적화를 하게 되죠. 그러면 저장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번에는 여기 드라이브 표시에 세부 정보라고 있죠. 이 세부 정보를 누르면 설정에 있는 저장소 관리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것은 여기서 들어오셔도 되고요. 또는 다 닫겠습니다. 윈도우 시작 버튼 누르시고 여기서 설정으로 들어가도 같은 곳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편리한 곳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정에서 들어갈 경우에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면 저장소라고 있죠. 저장소 들어갑니다. 자, 이 시스템 저장소에 들어오시면 C 드라이브, 즉 윈도우 11이 설치되어 있는 저장소의 용량이 나오고요. 그 용량 중에서 얼마가 사용되어 있는지 여기에 표시가 나오죠. 자, 그리고 272기가가 사용된 중에 138메가를 데스크톱에서 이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설치된 앱이 272기가 중에 52기가를 차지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자, 문서도 이렇게 나오고 임시 파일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아래에 있는 더 많은 범주 표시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좀 더 자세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있는 폴더에서 138기가를 지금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앱을 52기가 쓰고 있고요. 시스템에서 사용하고 예약하는데 사용된 부분이 45기가죠. 그 다음 문서, 임시파일, 기타, 사진, 지도, 음악 여러 가지 사용되는 부분들이 다 나오게 됩니다. 자, 이곳에서 내가 저장 공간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전부 나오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이 각 항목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데스크톱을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에 바탕화면이라고 해서 138기가를 쓰고 있다고 나오죠. 바탕화면 보기 누릅니다. 그러면 바탕화면에 있는 여러 가지 폴더들이 나오게 되죠. 자, 사실 바탕화면에 이렇게 저장하는 건 좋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 보여드리기 위해서 바탕화면에 이렇게 다 꺼내놨는데 이렇게 많이 꺼내놓게 되면 컴퓨터가 시동될 때 이 바탕화면에 있는 정보들을 전부 로딩을 먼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속도에도 영향을 주고 시동 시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바탕화면은 되도록 깔끔하게 이용하시는 게 좋겠죠. 이 바탕화면 보기 누르신 다음 필요 없는 것들은 여기서 바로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설치된 앱이라고 있죠. 자, 설치된 앱 눌러줄게요. 그러면 내 컴퓨터에 설치된 앱들이 전부 나오게 됩니다. 여기를 확인을 해보시고 자주 쓰지 않고 필요 없는 앱들, 그 다음 생소한 앱들, 이런 것들은 지워주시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이 가끔 인터넷을 이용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설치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예전에 설치를 해놓고 잊어버리는 수도 있습니다. 그런 앱들은 전혀 쓰지 않는 앱들이죠. 그런 필요 없는 앱들은 삭제를 해주도록 하세요. 자, 삭제를 하실 경우에는 우측에 있는 점색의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제거라고 나오죠. 여기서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쓰시는 앱을 삭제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쓰지 않는 앱들은 여기서 제거를 이용해서 없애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눌렀는데 제거가 나오지 않는 앱도 있죠. 이런 것들은 윈도우 기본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이런 앱들은 제거를 할 수 없습니다. 이 코타나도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지울 수가 없고요. 여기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사진도 눌러보시면 제거가 되지 않죠. 이것도 기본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필요 없는 것들은 제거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시스템 사용 및 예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시스템 파일이 있고 예약된 저장소 있죠. 이 두 가지는 건드리지 않는 게 좋겠죠. 자, 여기 아래에 보시면 가상 메모리라고 나오는데요. 이 가상 메모리는 내 컴퓨터에 메모리가 부족할 경우에 이 가상 메모리를 이용을 해서 메모리를 증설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상 메모리를 이용을 하게 되면 속도가 그만치 느려지겠죠. 왜냐하면 저장 공간을 메모리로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기본적으로 설정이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메모리가 충분하신 분들은 이 가상 메모리를 끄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윈도우 11은 메모리가 8기가는 돼야 원활하게 컴퓨터를 이용을 할 수 있는데 그거보다 작은 4기가가 설치되어 있을 경우에는 컴퓨터가 많이 느려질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가상 메모리를 이용하는 게 속도를 좀 더 올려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시스템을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 아래로 내려가서 제일 아래쪽에 있는 정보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내 컴퓨터에 설치된 램이라고 해서 보이죠? 지금 저는 작업용 컴퓨터이기 때문에 32기가로 좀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보통은 8기가, 16기가 이 정도 설치되어 있을 거고요. 더 적은 분들은 4기가가 설치되어 있는 분도 있을 겁니다. 8기가 정도 설치되어 있는 분들은 저장 공간이 SSD일 경우에는 가상 메모리를 이용하시면 좀 더 쾌적하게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자, 이 아래로 내려가서 고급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상단 탭에서 고급으로 들어가세요. 그 다음에 성능 부분에 보시게 되면 메모리 사용 및 가상 메모리라고 나오죠. 여기서 설정 누릅니다. 그리고 탭에서 고급 눌러주시면 가상 메모리라고 나오게 되죠. 자, 윈도우에서 램처럼 사용하는 하드디스크 영역이라고 하죠. 여기서 파일 크기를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변경 눌러줍니다. 기본적으로 paging 파일 크기 자동 관리로 되어 있을 텐데요. 메모리가 적게 설치되어 있는 분들은 자동 관리에 체크를 하고 이용을 하시고요. 메모리가 16기가 이상 설치되어 있는 분들은 여러분이 수치를 적당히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설치된 메모리 용량의 2배 정도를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메모리 공간이 32기가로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2기가로만 설정이 되어 있는데 메모리 공간이 부족한 분들은 더 늘리셔야 되겠죠. 가끔 프로그램 실행할 때 메모리가 부족합니다 라고 나오는 분들은 이게 설정이 되어 있지 않아서 그래요. 지금 여기 보시면 4981MB라고 되어 있죠. 자, 이게 메가바이트예요. 자, 그래서 이 4981은 4기가하고 981메가바이트가 되겠습니다. 1000메가바이트가 1기가예요. 그래서 이건 4기가하고 900메가가 되는 거죠. 대략 5기가 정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가상 메모리를 확인하는 방법을 봤고요. 자, 그 다음에 문서, 임시 파일 여러 가지가 있죠. 자, 문서 파일 같은 경우에도 문서 보기를 누르시면 문서만 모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임시 파일이죠. 이 임시 파일은 필요 없으면 제거를 하는 게 좋겠죠. 파일 제거 누르시면 제거가 되는데 그 아래에서 어떤 걸 제거를 할지 선택을 해야 되죠. 자, 다운로드라고 돼 있죠. 자, 이것은 여러분이 인터넷을 쓰시면서 다운받은 것들이나 또는 앱을 통해서 다운받은 그런 파일들이 모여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파일 탐색기 누르시고요. 좌측에서 다운로드 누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내가 다운받은 파일들을 전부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게 엄청나게 많네요. 자, 이것들이 전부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필요 없는 거는 지워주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 다운받은 파일 중에 확인을 하고 지우셔야 할 경우에는 여기 있는 파일 탐색기 누르시고 다운로드 들어가셔서 필요 없는 것들은 선택해서 delete 키로 지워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지우시면 필요 없는 것들 전부 삭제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 6기가나 차지하고 있죠. 이건 꼭 정리를 해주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윈도우 업데이트 정리는 윈도우 업데이트 할 때 받아서 저장을 해 놓는 건데, 자, 이런 것들도 별로 필요가 없죠. 이것도 지워주시고요. 그 다음 휴지통이죠. 이것도 필요 없으면 지우면 되겠죠. 그 다음에 미리 보기 사진인데요. 자, 이 미리 보기는 사진을 열기 전에 이런 식으로 미리 보이죠? 이게 미리 보기예요. 문제는 버린 사진, 더 이상 내 컴퓨터에 있지 않은 사진들의 미리 보기도 전부 저장돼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지워주시면 새로 생성이 되겠죠? 원래 사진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이것도 필요 없으면 지우도록 하시고요. 자, 이거는 백신인데요. 백신에서 중요하지 않은 파일들인데 그런 것들도 전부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체크되어 있는 거는 지우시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파일 제거를 누르시면 한꺼번에 삭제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임시 파일도 꼭 정리를 해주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뭐 사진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 분들은 자료가 많이 있겠죠. 동영상도 마찬가지죠. 자, 그런 것들도 필요 없는 것들은 전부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장소만 제대로 관리하셔도 훨씬 컴퓨터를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끔씩은 꼭 관리를 하시면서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